오프닝 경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 경기까지 다 돌아놓고 보면은 킹과 퀸은 반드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럼 세 경기잖아요?
네.
아, 그치.
그렇죠?
베키 린치 대 리브 모건은 아 일단 얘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그래, 그러면 그럼 베키 린치랑 리브 모건 얘기부터 갈까요?
첫 경기라는 그런 부담감이 작용해서 그런지 그렇게 경기가 재밌진 않았어.
아니야, 근데 그거는 이젠 이제 솔직하게 얘기할 때 됐다.
막판이 이상해서 그러지.
베키 린치가 너무 못 받아줍니다.
못
그,
그래요?
받아준다고요?
그 경기 운영 자체나 접수 자체나 뭔가 챔피언, 그리고 갑자기 뽑히긴 했지만 고질병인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리딩 능력이나 운영 능력, 그리고 접수 그런 것들이 뭔가 좀 현저히 좀 기량이 줄어든 느낌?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좀 많이 떨어졌다 이런 느낌이야?
옛날 Women's Revolution 그때보다는 현격하게 줄어든 느낌?
그쵸. 근데 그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근데 유독 올해가 너무 많이 비판을 받는 상태로 유지가 되지 않았나?
음.
그리고 상대도 리브 모건이에요.
베키 린
그러면은 이게 경기 운영 자체가 사실 빅 맨이 아닌데 빅 맨처럼 돼버린 운영이 있기 때문에 리브 모건이 뭐 이렇게 날쌔게 움직여주면은 잘 받아주거나 아니면 이제 기술을 잘 써주거나 뭔가 위압감이 있어야 되거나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 이번 경기에서 베키 린치가 현저히 좀 떨어지지 않았나?
네. 음. 음.
그거 나오미랑 경기했던 게 기억나죠?
음, 음.
일챔에서 그거랑 똑같은 비판이에요.
어.
나오미, 나오미 베테랑이고 베키 린치 베테랑인데 경기 너무 재미없어. 근데 그 티파니 오자마자 경기 재밌었어. 이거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저는 공연을 하잖아요. 퍼포먼스적인 행위를 하잖아요.
네.
이 둘의 합이 상성도 안 맞을 뿐더러 그게 그냥 자체만으로 안 맞는 게 있다.
상성이 안 맞았다?
리브모 차라리 리브 모건을 리아 리플리랑 했었으면 더 재밌었을 거야.
그냥 서로 서로 극단을 달린다?
근데 그게 꼭 상성이 잘 맞고 문제가 아니라 베키 린치 본연이 뭔가가 이제 레슬링 합을 봐줄 때 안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반박하고 싶으면 반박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그래? 오.
왜냐하면 이게 한두 번 했었으면 그냥 넘어가겠는데 일챔부터 그 레슬매니아 전부 다 리아 리플리 잠깐 부상 때문에 내려놓고 했던 모든 경기들 다 통틀어가지고 다 재미가 없는 부분이면 이건 베키 린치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 베키 린치가 올해 경기들을 봤을 때 생각했던 것보다 제 기량을 발휘해주지 못하고 있다.
근데 그게 본인이 이제 뭔지도 모르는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아, 그 이유가 뭔지도 모른다.
팬들도 몰라. 근데 또 계속 비판해보면 비판할 거리만 나오는데 보시면 알아. 저는 경기를 정말 집중해서 봤거든요.
오.
근데 진짜 너무 재미가 없었는데 결과 때문에 재밌었어.
아니 근데 베키 린치가 이제 이번에 경기하고 뭐 바로 로에서 재경기 조항까지 사용하고 나면은 당분간은 이제 조금 휴식을 취할 거라는 얘기도 나와요.
음. 네네.
아 그죠. 원래 휴가 때 휴가를 보내다가 다시 복귀한 거니까
예. 예.
음.
그러면서 이제 다시 복귀할 것 같은데, 만약에 형이 얘기한 게 맞다면은 그 사이에 본인이 그렇게 지금처럼 지적받은, 뭐 본인도 모르고 팬들도 모르지만 어쨌든 비판받고 있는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연구를 하겠죠. 다시 고쳐갖고 나올 것 같기도 하고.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나는 그 오히려 그런 것보다 리브 모건이 오히려 더 잘해서 만약에 베키 린치가 그런 게 보였어도 난 묻혔을 거라고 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번에는 베키 린치는 애매하게 일 인분을 하진 않았어.
음. 예?
영 점 팔 인분 정도는 했는데
어?
그치 그치.
그렇다고 리브 모건이 제대로 일 인분을 했냐? 나는 그렇게 보지도 않아.
그러니까 다들 소식했어.
오.
<laughs> 다들.
어, 진짜 딱 소식이야.
근데 리브 모건은 아 그냥 팬심이 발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리브 모건은 그나마 베키 린치한테 없는 하나가 있는 게 로프 기술이랑 공중기 기술이 조금은 있다는 거?
음.
그거 빼고는 사실 베키 린치랑 또, 또이또이 했다.
아, 그래? 음.
또이또이한 애들끼리 만나면 이게 좀 그게 되더라고. 이게 레슬링도 퍼포먼스다 보니까 누가 월등히
음.
아,
잘하면 그래도 비판을 받을지언정 경기 운영이 되는데
음.
음,
아니면 둘 다 기량이 좋으면 좋은 경기 나오고 둘 다 합이 맞으면 좋은 경기 나오고 포켓몬처럼 상성에 맞게 이제 그 경기 운영하는 방식들이 이제는 시스템화 돼 있잖아요.
음.
네네네.
애매한 애매한 캐릭터들끼리 붙어버리면 또이또이 해버리면 경기가 너무 재미없어집니다.
애매하다. 음.
그러니까 애매한 애들끼리 만났어도 얘네들이 경기를 운영하는 그런 능력이나 풀어가는 방식이 어느 정도 괜찮다 그러면은 그래, 얘네들이 어느 정도 나눠 먹어서 잘했다 이건데, 이번 거는 둘 다 애매해.
음.
잘한 것도 아니고 못한 것도 아니야.
음.
근데 잘했다 못했다의 비중을 나누면은 둘 다 똑같이 육 대 사야.
맞아, 둘 다.
못했다가 육, 잘했다가 사.
음. 그래?
근데 또 웃긴 게 뭔지 알아? Awesome chant 받았을걸? 그 내 기억상으로. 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 리브 모건이 뭐 계속 이인자 스토리를 많이 받았잖아요.
콩. 네.
뭐 최선을 다했지만 늘 이 등.
네.
그래서 좀 이번에는 그 악바리가 좀 더 쌓여가지고
악바리보다는 흑화? 약간 흑화.
어 하여튼 그게 좀 쌓이다 보니까 좀 더 이제 공격적으로 치고 들어가는 느낌이 없지 않았나?
어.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내가 봤을 때는.
음.
피엘이급의 경기력을 보여줄 거면 하이라이트 퍼포먼스가 있어야 돼요. 저는 그렇다고 봐, 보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하나도 없다라는 지점들은 둘이 몸을 사렸거나 아니면 하이라이트 씬을 못 만들 정도의 퍼포먼스를 짜지 못했다는 거.
그래서인진 몰라도 이게 오늘 중계진을 보니까 오프닝 경기가 뭐 인컨챔이나 아니면 뭐 퀸 오브 더 링 뭐 결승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여성부 챔피언십이 나와서 오히려 살짝 당황한 느낌이 좀 보였어요.
나도 나도 당황했어.
아, 너 그랬어?
이게 만약에 첫 경기를 차라리 인터컨티넨탈로 풀었으면은 반응은 이거보다는 좋았을 것 같아.
어. 음.
아 근데 근데 그랬으면은 다음 경기가 문제였어.
아.
그러니까 인컨챔 하고 나서 다음에 베키 린치 리브 모건 경기였다?
어. 어.
Holy shit chant 안 나왔지.
안 나올 거 뻔하지.
음.
물론 최선을 다했고 너무 좋았지만 부족한 것도 많았다.
어...
오케이.
경기 막판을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
도미닉 도미니크 하잖아.
그니까!
도미니크.
도미닉이 갑자기 나와서
걔 왜 등장한 거야?
누굴 도와준 거야 근데?
이거는 리브 모건과 리아 리플리를 생각을 하면은 이해가 빨라요.
음.
리아 리플리가 실제로는 본인의 공황장애라든지 이런 약간의 두려움 때문에 어쨌든 이 타이틀을 내려놓은 건데 부상도 있고 실제로는 공황장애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부상 부상 여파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나갈 때는 리브 모건이 겁나 때려 부셔가지고 부상을 당한 것처럼 하고 나갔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도미닉은 지 마미의 복수는 해야 되는 거야, 리브 모건한테.
아. 아.
아 그쵸 그쵸.
근데 리아 리플리의 복수를 하려고 리브 모건을 때리는 베키 린치를 도와주려고 했는데 그거를 리브 모건이 또 희한하게 적절하게 이용을 했다.
그치.
그래서 끝나고 경기가 그렇게 끝나고 도미닉의 표정을 보면은 아 씨발 이게 아닌데가 절로 보여.
그리고 베키 린치한테 철제 의자 줬을 때도 베키 린치한테 눈빛 더 줬잖아요.
어.
예. 야 심판 내가 할 테니까 네가 공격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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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을 하시고 아 당신 챔피언 되세요 이건데, 그래가지고 철제 의자를 딱 밀어놓고 본인이 링에 올라가서 막 이러고 했는데 그 의자를 이용하려는 순간에 리브 모건이 디디티를 하고 그 다음에 오블리비언을 바로 해서 챔피언을 차지를
어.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향후 리아 리플리가 복귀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이제 조만간에 클래시 앳 더 캐슬이 있고 아니면 그 뒤에 서머슬램이 있을 텐데 그 전까지는 리아 리플리가 이렇게 챔피언십을 한다 그러면은 중간중간에 방해하는 역할로 계속 나타나지 않을까.
아 그리고 또 그것도 있었으면 좋겠어.
음.
그냥 개인적 각본 요청인데 그 리아 리플리랑 리브 모건이랑 사이에 둔 도미닉의 그 그치 그치.
갈등.
그럼 리아 리플리가 그 올 때도 더 전투력도 올라가고 리브 모건도 또 다른 캐릭터성도 살고 도미닉의 캐릭터성이 유독 더 사는 거잖아.
근데 다만 리아 리플리의 복귀가 늦어질 경우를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내가 얘기했던 그건 안 되는 거지.
그, 음, 그렇게 되면은 도미닉이 나온 이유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죠.
오케이.